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개인택시 남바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개인택시 남바 시세는 수시로 변동이 될 수 있으므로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충청남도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룡시 1억 5천만원, 공주시 1억 5천만원, 논산시 1억 원, 당진시 2억 2천만원, 부여군 1억 2천만원, 보령시 1억 6천만원, 서산시 2억 2천만원, 서천군 9,200만원, 아산시 1억 6천만원, 예산군 1억 8천만원, 천안시 2억 원, 청양군 8천만원, 태안군 1억 5천만원, 홍성군 1억 8천만원. 다음은 충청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괴산군 1억 2천만원, 단양군 7,900만원, 옥천군 1억 500만원, 음성군 1억 2천만원, 제천시 1억 3천만원, 진천군 2억 원, 증평군 1억 3천만원, 청주시 1억 3,500만원, 충주시 1억 2,500만원. 다음은 경상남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해시 1억 3,500만원, 거제시 1억 9,500만원, 밀양시 8,500만원, 사천시 1억 2천만원, 양산시 1억 4천만원, 진주시 1억 3천만원, 창원시 1억 2천만원, 통영시 1억 4천만원. 다음은 경상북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산시 1억 4천만원, 경주시 1억 2천만원, 구미시 1억 2,500만원, 김천시 1억 2천만원, 문경시 1억 2천만원, 상주시 8,500만원, 안동시 1억 3천만원, 영주시 1억 원, 영천시 8,500만원, 예천군 7,500만원, 칠곡군 1억 3,500만원, 포항시 1억 1,000만원, 울릉군 1억 5천만원. 다음은 전라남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양시 1억 7천만원, 나주시 1억 2천만원, 담양군 5,500만원, 목포시 1억 4천만원, 순천시 1억 5,300만원, 여수시 2억 2천만원, 화천군 5천만원. 다음은 전라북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제시 6천만원, 군산시 1억 2천만원, 남원시 9천만원, 익산시 1억 원, 전주시 1억 3,700만원, 정읍시 8,500만원.
이상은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개인택시 남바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개인택시 남바 가격이 틀린 지역이나 또 빠진 지역이 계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다음 영상 올릴 때 참고해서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은 택시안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